이제서야 모든 것이 확실하고 분명해져. 수라를 들 때마다 심해지던 창분에 잠에서 깰 때마다 더해가던 식은땀, 왜 이제야 눈치챘는지. 분통하고 분통하다. 노론 사대신의 유배로 옥사는 일단락되는 듯하였으나 그럼에도 주상의 졸음증은 날로 더 심해져갔고 나 역시 오랜 동안의 심증에 확실한 진단을 받게 되었나니 주상의 졸음증은 명백히 독에 중독된 병증인 것이라. 그리고 마침내 노론들이 임금을 해하려 한다는 확실한 증자를 잡았나니. 나만 아는 이야기, 수많은 날 수많은 밤 발로 뛰며 염탐한 증거들, 은밀한 낱낱. 나만 아는 이야기, 기막힌 일 남김없이 적어가리니 성상을 시해하려는 역적, 이 역적을 고발하리라. 첫 번째, 대급수.
대급수.
선왕의 국상 때 자객을 보내 세자이신 주상 죽이려는 것.
자객을 보내 지지 않고서야
두 번째, 평지수. 선왕의 유지를 위조신 주상 폐출시.
임금의 유언을 조작하려더라.
세 번째, 김상궁에게 그놈의 양 주어 수라상에 독약 넣는 것.
이제 나더러 일국의 세제인 나에게 감히 임금에게 독을 올리라고 명령하는 것인가?
과연 임금은 석 달 전부터 수라를 들 때마다 토하거나 쓰러지는 일이 잦았으니 그때부터 독에 중독된 것인가?
이미 독에 중독되었다고? 이 모두가 신공을 내 손으로 왕실을 무너뜨리란 말인가?
이 모두가 왕이 위한
내 너희의 역모에 방점을 찍지 않은 것이다.
나만 알던 이야기, 이젠 모두 알아야 할 이야기. 나만 알던 이야기, 나만 아는 이야기, 모두가 알게 돼.
바람이 선선하니 참 좋구나.
어찌 저를 산책에 부르셨습니까?
나로 인해 마음이 상하였느냐?
주상전하께서 하신 일에 어찌 토를 달겠습니까?
나는 아직도 너와 함께할 수 있는 일들을 꿈꾸고 있다. 혹여라도 팔다리가 잘렸다 생각지는 마라. 내 때를 봐서 그들을 다시 복권시켜줄
전하, 그렇다면 한시 빨리 그리하여 주옵소서.
뭐라?
지금 당장 저들이 무슨 짓을 저지를지 모릅니다.
넌 아직도 그들의 눈치 보기에 급급한 게냐?
형님! 형님은 노론을 모르십니다.
내 어머니를 죽인 그들을 어찌 내가 모른다 하느냐?
모르십니다! 더한 짓도 할 수 있는 저들의 탐욕을 형님은 모르십니다.
그런 너는 알고, 그럼 말해보라. 나는 모르고 너는 아는 그것을 당장 말해보라.
세상 천지가 다 알고 있는 것을 어찌 형님만 모른단 말입니까? 그러니까 수산이 전하를 이용하여 자신의 가문을 멸망시킨 저 노론들에게 복수하려는 것 아닙니까?
세제! 이번에는 네가 나를 허수아비 취급하는 게냐? 허가 나 아닌가?
나만 아는 이야기, 어떤 위험 닥쳐온다 하여도 저녁 비바람을 몰고 온다 해도 내가 믿는 위로 꿈을 위해 달려가리라. 나만 아는 이야기, 이젠 모두 알아, 이젠 모두 이야기.